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솔라코인 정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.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바로 이 급등 시그널과 세력들의 움직임 정보를 준비했는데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솔라코인이 왜 다섯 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우선 이 솔라코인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이 최근 저가 팔십일 원을 좀 기록한 뒤에 현재 바닥에서부터 육 퍼센트 넘게 급등이 좀 나오면서 현재 가격 팔십팔 원대까지 회복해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나 아직까지는 좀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다양한 구간에 물려 계시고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죠. 자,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대거 매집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. 즉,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흡수한 뒤에 대규모 추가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는 거죠. 자, 핵심만 말씀드리자면 이 솔라코인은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쥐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됩니다. 이 자료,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, 펌핑 시간대, 목표가와 매도 포인트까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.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이 정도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정말 어렵게 확보했지만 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, 자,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수익 창출 기회 놓치지 않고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확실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솔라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자, 다만 이 추가적인 급등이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. 이 완벽한 상단 매도가 아니더라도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집에서 혼자 차트만 보면서 하는 개미식 매매는 더 이상 그만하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, 확실한 정보, 확실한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솔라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저는 이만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